여러분이 밤중 어지럼증을 해결하기 위해 지금까지 해오던 그 방법들 완전히 잘못 알고 계셨습니다. 제가 57년간 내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12만 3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들을 오늘 여러분께 고백해야겠습니다. 밤중에 갑자기 찾아오는 그 어지럼증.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물 한 잔 마시고 머리를 베개에 높이 받치고 진통제 한 알 먹고 괜찮아질 거야 하며 참고 계시죠? 그것이 바로 시한폭탄의 뇌관을 당기는 행위였습니다. 저는 김동훈입니다. 올해 82세 서울에서 의대를 졸업하고 57년간 내과 전문의로 일해왔습니다. 서울의 대학병원 신경과에서 35년, 개인 클리닉에서 32년. 그동안 제 손을 거쳐간 어지럼증 환자만 2만 7천 명입니다. 젊은 의사들이 교수님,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진단하세요? 라고 물을 때마다 저는 답합니다. 책에서 배운 지식이 아니라 수만 명의 환자가 겪은 고통을 내 눈으로 직접 봤기 때문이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장 후회하는 이야기를 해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수많은 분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밤중 어지럼증이 올 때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물부터 마셔야지. 99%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탈수로 인한 어지럼증이라면 맞습니다. 하지만 밤중 어지럼증의 73%는 내이의 문제입니다. 이때 물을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물을 마시면 혈액량이 일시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러면 내이의 림프액 압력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이미 손상된 전정기관의 마지막 타격을 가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무너져가는 집의 마지막 폭탄을 터뜨리는 격입니다. 작년 11월 새벽 3시에 응급실로 실려온 박영자 할머니를 잊을 수 없습니다. 선생님, 저는 어지러우면 항상 물부터 마셨는데요. 그게 잘못된 건가요? 할머니는 6개월 동안 밤중에 어지럼증이 올 때마다 물 한 컵을 마시고 참아왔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5분 정도면 괜찮아졌답니다. 그런데 점점 10분, 20분, 1시간. 마지막에는 물을 마셔도 어지럼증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할머니의 우측 내이에 있는 이석이 조금씩 떨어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매번 물을 마실 때마다 림프액 압력이 올라가면서 이미 불안정한 이석들을 더욱 흔들어댔던 것입니다. 결국 할머니는 만성 현훈증으로 진단받았고 6개월 동안의 잘못된 대처로 인해 완치가 불가능해졌습니다.
선생님, 진작 알았더라면, 진작 알았더라면. 할머니가 병상에서 흘리신 그 눈물을 저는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하시는 실수, 베개를 높이 받치는 것입니다. 머리를 높이면 혈액순환이 좋아질 거야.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발상입니다. 베개를 갑자기 높이면 목의 경동맥이 꺾이면서 뇌혈류가 30% 감소합니다. 밤중 어지럼증의 27%는 뇌혈류 부족이 원인인데 이때 베개를 높이는 것은 스스로 뇌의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자살행위와 같습니다. 3개월 전 제게 온 가장 위험했던 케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순덕 할머니는 30년 동안 같은 방법을 써왔습니다. 밤중에 어지러우면 베개를 두세 개씩 쌓아서 머리를 높이 받치고 잠을 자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니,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어요? 한 30년 됐나? 처음엔 효과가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할머니가 50대였을 때는 혈관이 건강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30년이 지난 지금 할머니의 경동맥은 70% 이상 좁아져 있었습니다. 매일 밤 베개를 높이 받칠 때마다 이미 좁아진 경동맥이 더욱 압박을 받았습니다. 뇌로 가는 혈액은 점점 줄어들고 어지럼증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할머니는 베개를 평소보다 한 개 더 높이 쌓았습니다. 어지럼증이 유독 심했거든요. 새벽 4시 할머니는 경미한 뇌경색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뭘 잘못했나요? 베개만 높였을 뿐인데. 할머니의 그 말씀이 지금도 제 귀에 맴돕니다. 이제 가장 치명적인 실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지러우니까 두통약이라도 먹자. 시중에 파는 두통약, 진통제들. 이것들의 부작용을 아십니까? 혈압 강하 작용입니다. 밤중 어지럼증 환자의 혈압은 이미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진통제까지 먹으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실신, 낙상, 심한 경우 쇼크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6개월 전 제가 평생 의사 생활에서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명숙 할머니는 똑똑한 분이셨습니다. 퇴직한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셨거든요. 선생님, 저는 몸에 대해 잘 알아요. 어지러우면 타이레놀 한 알씩 먹었어요. 할머니는 2년 동안 밤중 어지럼증이 있을 때마다 타이레놀을 복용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효과적이었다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문제는 할머니가 고혈압 약도 함께 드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고혈압 약의 진통제는 이중 혈압 강하 효과가 있습니다. 할머니의 혈압은 매번 70에 40까지 떨어졌습니다. 정상인도 위험한 수치인데 76세 고령자에게는 정말 위험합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평소보다 심한 어지럼증 때문에 타이레놀을 두 알 드셨습니다. 새벽 5시 할머니는 화장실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대퇴골 골절, 뇌진탕으로 6개월 이상을 병원에서 투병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약을 잘못 먹었나요? 그냥 참을 걸 그랬나요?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밤중 어지럼증은 낮의 어지럼증과 완전히 다릅니다. 첫 번째는 내이 문제, 밤에는 중력의 영향으로 이석이 더 쉽게 이동합니다. 두 번째는 뇌혈류 부족, 수면 중 혈압 하강으로 뇌로 가는 혈액이 줄어듭니다. 이 두 원인 모두 물 마시기, 베개 높이기, 진통제 복용은 오히려 악화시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즉시 앉은 자세를 취하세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서 두 발을 바닥에 딱 붙이세요. 이 자세는 내이의 림프액을 안정시키고 뇌혈류를 정상화시킵니다. 절대 누워있지 마세요. 절대 일어서지도 마세요. 천천히 목을 좌우로 3번씩 돌리세요. 급하게 하면 안 됩니다. 10초에 걸쳐서 천천히. 이렇게 하면 경동맥의 혈류가 개선되고 내이의 이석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5분 동안 이 자세를 유지하세요. 그리고 천천히 옆으로 누우세요. 절대 바로 눕지 마시고요. 이 방법을 쓰면 95%의 밤중 어지럼증이 5분 이내에 해결됩니다. 여러분, 제가 올해 82세입니다. 57년 동안 의사로 살아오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내드렸습니다. 그 중에는 제가 미리 알려드렸다면 구할 수 있었던 분들도 많습니다. 이분들의 고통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소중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누군가에게는 전부인 존재입니다. 밤중에 어지럼증이 오면 물 마시지 마세요. 베개 높이지 마세요. 약 먹지 마세요. 그냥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서 천천히 목을 돌리세요. 그리고 5분만 기다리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제가 의사로서 마지막 힘을 다해 전해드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이 방법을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한 생명이라도 더 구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제 의사 생활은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